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림쟁이 진입니다. 자, 링크를 두두두두루두. 어서오세요. 자자자자. 오늘 치과 치료를 받고 왔어요. 아유. 근데 뭐 받을 땐 조금 힘들었는데 다른 게 힘든 게 아니고 입을 벌리고 있어야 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턱이 너무 아팠어요. 턱이. 근데 지금은 괜찮아진 것 같고, 그래도 아직 이쪽이 얼얼합니다. 왼쪽에 지금 사랑니 4개를 다 빼야 되고, 오늘 2개, 사랑니 2개랑 왼쪽 사랑니 2개랑 왼쪽에 어금니 위아래로 다 뺐어요. 빼고 임플란트 2개를 심었습니다. 대공사를 한번 했습니다. 자, 뭐 이제 나이 들었다는 소리겠죠. 몇 분이나 들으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오늘 홍란선 어서오세요. 대공사 했습니다. 자, 가볍게 편안하게 가볍게 대충 그리고 미션은 라이브 마감을 하도록 하고요. 네, 좀 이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발음이 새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좀 붓는다고 하던데 생각보다 다행히 또 덜 부어서 다행입니다. 얼음팩도 주고 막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뭐 설명서 같은 거 잘 안 읽는데 오늘 건 꼼꼼히 읽어봤어요. 아까 재채기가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재채기 할 때 입 벌리고 하라 그러던데 <laughs> 마침 입을 못 벌렸어요. 입을 못 벌렸어. 괜찮겠지? 내일 또 2시에 잠깐 가서 소독 한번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현장 수업 후다닥 끝내고 또 소독하고 그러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경주 페스타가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2주 남았나요? 3주 남았나요? 2주 정도 남았죠. 이번 주 빼면 2주 남았는데, 그죠? 2주 남았다. 자, 거기서 이제 제가 매번 번개처럼 일요일 아침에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경주팀이랑 얘기를 해서 그냥 일요일 어차피 작가 워크샵이, 국내 작가 워크샵도 없고 스케치 패스가 있으니, 스케치 워크가 있으니 외국 작가들은 워크샵을 하고 저는 에처랑 협업을 해서 에처 상품을 가지고 시연하는 행사를 만들어 보자 라고 제안을 했더니 좋다고 하셔가지고 아마 공식 행사로 진행을 될 것 같고요. 제가 포스터랑 일단 제가 만들어 보든지 하고 해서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같이 막 또 이번에 또 특히 장소가 바뀌면서 기존에 봉황대 쪽에 좀 잡아두신 분들이 많으셔서 봉황대에서 번개를 해달라고 요청들도 있긴 했었는데, 저도 사실 숙소가 봉황대 쪽이거든요. 그럴까 하다가 아예 공식 행사를 만들었으니 이제 시간 여유 있게 잡아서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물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아침에 번개 왔다가 워크샵, 외국 작가 워크샵 가시는 분들을 못 참여하는 아쉬움도 있겠지만, 어쨌든 공식 행사로 가는 게 제 입장에서는 좀 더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브랜드 입장에서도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금문교, 골든 스테이트죠. 골든 스테이트. 골든 스테이트. 발음이 안 되냐. 발음이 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발음 잘 안 되면 샌다 그러면 되겠다. 이거 핑계거리가 좋네. 진짜 턱을 벌리고 있으니까 턱을 이렇게, 제가 입이 큰 편이 아니라서 입을 잘 못 벌려서 턱을 이렇게 개구기를 댔는데, 와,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다른 거 갈아내고 이런 건 마취가 됐으니까 전혀 아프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마취 안 돼, 잠깐 안 된 부분이 있어서 약간 찌릿찌릿하긴 했었습니다. 그거는 소리 지르면 되는 거니까 괜찮은데, 입을 계속 벌리고 있어야 되니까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진짜.
근데 계속 좀 시리고 아팠거든요. 왼쪽 어금니가, 특히 어금니가. 그래서 음식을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먹긴 먹어도 이게 먹는 건지 마는 건지 뭐 하여튼 좀 그랬는데, 빼고 나니까 오히려 좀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자, 미나쌤 이번 주 우리 또 강릉 미나쌤 방 혼자 쓰는 거 괜찮나요? 알겠습니다. 제가 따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인원이 내가 생각했던 인원에서 한 분이 늘어나는 바람에 뭐랄까, 하여튼 방 문제가 돼서 추가로 방을 한 개 더 잡아놨어요. 어쩔 수 없이. 하여튼 그런 상황이라. 혼자 못 자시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또 낯선 곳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그럴 수 있죠. 예. 저도 혼자 자는 걸 좋아해서. 따다다.
이런 데는 한번 좀 가보고 싶긴 한데 잘 어떨지. 오, 이거 많이들 들어오셨네. 30분이나 들어오셨네. 오늘 치과. 치료는 괜찮았어요. 진짜. 치료받는 건 아프지 않았습니다. 마취를 하니까. 이제 저는 이런 걸 처음 받아봐서 기운이 살짝 아침에 좀 빠지긴 했었어요. 치료받고 와서. 두루두. 이런 곳은 평생 살면서 갈 수 있을까 싶은데요. 그죠? 해외를 많이 나가긴 하지만 요즘에 이런 곳을 찾아서 갈 수가 있을지 그건 사실 좀 의문이긴 합니다. 제가 이렇게 관광 같은 걸 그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니라서, 물론 여기 가서 그림을 그리면 좋겠죠. 기회가 된다면 한번 이런 것을 가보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폴란드 갔다 왔는데 거기도 아주 낯선 곳이었는데도 이제 어쨌든 한국 사람들도 많이 있고 행사 때문에 간 거라서 괜찮았었어요. 주변에 그림 그리신 분들이 많아서 좀 어색함 없이 잘 다닐 수 있었는데, 언젠가는 혼자 가든지 두세 명 가든지 이런 낯선 곳을 가게 되겠죠. 가게 된다면 또 어떤 재미가 있을지 또 그런 생각도 해보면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저는 동남아 쪽이 좀 편한 것 같아요. 비슷하게 생겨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튼 이 사진도 우리 그 막둥이가 찍은 사진입니다. 여행 가서.
많이들 들어오셨는데 대화들이 없으시구만. 얘기들을 하세요, 얘기들을. 여기 이건 그림 방송 아닙니다. 그림을 그리지만 그림 방송이 아니에요. 수다 방송입니다. 수다 방송. 앞으로 이렇게 대화 안 하면 나 방송 안 한다. <laughs> 그냥 수업만 한다. 수업만. 들어오면 인사도 하고 말이야. 사람들이 아는 체도 하고 좀 그래야지. 38분이나 계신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해. 오늘 이 수술한 사람이 계속 혼자 떠들고 있고 말이야. 나 오늘 수술실 갔다 온 사람이에요. 이 때문에 혼자 이렇게 수다를 떨어서 되겠어요? 쌤들도 수다를 좀 떨어야지. 어서오세요. 빠져가지고 그 유영쌤 들어온 영상 인사동 또 이번에 짧게 4일간 짧게 전시했었는데 그 뭐 토프하우스 원장님 대표님 말로는 뭐 인기가 좋아서 9월 28일까지 연장하기로 전시를 하기로 했다고 해서 그림을 더 갖고 와라 라고 하셔서 지금 그림을 더 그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판매가 제 거도 3점 정도 판매가 됐다고 하니 내게 3점이 다 팔린 건가? 안 그러면 한 개만 팔렸다는 건가? 아니, 채팅 느려도 괜찮습니다. 쓰셔도 돼요. 예전에는 채팅밖에 안 했어요. 다들 그림 안 보고. 이게 몇 개 팔린 건지 모르겠네. 그 영상 갔을 때 그림이 있던가요? 내 그림이? 그림 안 팔린 거 아니에요? 다 그랬어. 그게 팔렸다, 3점이 팔렸다는 건지 안 그러면 뭐 다른 작가님하고 같이 해서 팔렸다는 소리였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 채팅방에서는 3점이라고 보긴 봤는데 우리 티렉스 작가가 고생 많이 했죠. 어서오세요, 경민쌤. 아, 그럼 나중에 주는 거였나? 그림은? 안 가져가고? 안 팔렸나 보다. <laughs> 안 팔렸나 본데. 잘하셨어요. 어서오세요. 치과 치료는 처음 받아보는데 그 입 벌리고 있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괜찮아요. 다음 주는 주말은, 오는 주말은 이제 이번 주 주말은 강릉을 갑니다. 강릉. 강릉으로.
식당 예약은 했고, 한 곳은 했고, 또 몇 군데 더 해야 되겠죠. 강릉도 참 예뻐요. 그죠? 지금 클래스 투어 말고 전국 어반스케치 투어를 또 한 두 번 정도 더 해야 되는데 날짜가 지금 애매합니다. 평일날 해야 되나? 언제 해야 되나? 지난 주말에 조금 비가 오긴 왔다고 하던데요. 그렇게 막 그냥 가뭄의 단비 정도? 내가 가니까 또 비가 오겠죠. 요즘 뭐 비를 몰고 다니니까 제가. <laughs> 예전에는 오던 비도 멈추게 했었는데 요즘은 맑은 날도 흐리게 하는 비요정이 됐습니다, 진짜. 이번에 그 헤렌드북 공구 보니까 지금 제가 문자 보내드렸어요. 신청하신 분들한테는 수정하라고, 수정사항 있으면 수정하라고. 단체로 주문하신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네. 헤렌드 부스에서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이게 갈수록 그 지역에서 행사들이 많이 생기면서 저는 개인이 또 진행하는 이런 챌린지에 협찬 요청하려다 보니 좀 미안할 때들이 있어요. 브랜드들한테. 이게 뭐 지자체나 이런 데들 하면 사실 효과 면에서는 제가 더 자신이 있는데, 효과 면에서는 브랜드 노출이라든지 홍보 효과 면에서는 제가 더 자신 있지만, 그 네임드, 우리가 타이틀 이런 면에서는 지자체를 제가 따라갈 수가 없지. 선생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공구 같은 거 이렇게 열심히 해서 우리 이번 주에는, 이번 주 목금토일은 저기 불고기랑 언양 불고기랑 우리 했던 협찬해주는 언양 불고기랑 이번에 한과 과자점 그 브랜드 협찬이 와서 명절 전에 선물하면 딱 좋겠다 싶어서 제가 흔쾌히 오케이 했습니다. 그래서 공동 구매를 진행하는데 할인을 또 제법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할인을 해주시니까 그 목금토에서 제가 그리고 샘플을 보내와서 여기 저만 먹은 건 아니고 여기 쌤들하고 여기 계신 쌤들하고 같이 먹어봤어요. 과자점 어떤 거냐면 다양하게 있었는데 제가 지금 보이는 게 요렇게 생긴 건데 맛있어요. 그래서 선물로 원경쌤 어서오세요. 문자 잘 찾아봐요. 문자 잘 찾아보세요. 왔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공구도 또 진행할 겁니다. 문자 설정들이 좀 그 스팸처럼 생각하고 막 지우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래요. 잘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아마. 이석쌤 어서오세요. 곰탕은 내가 공구에는 일단 모르겠고 한번 물어보는 볼게요. 이거 근데 실제로 웬디쌤하고 다 먹어보고 너무 맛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살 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공구해가지고 우리 귤도 겨울에 공구하잖아요. 감귤, 뭐 한라봉도 하고 천양도 하고 다 하는데 귤도 공구하는데 귤 사장님도 이번에 또 경품으로 귤 5kg짜리 5박스 협찬을 제가 뜯어냈습니다. <laughs> 제가 좀 해주세요 했더니 아유 해드려야죠 그러더라고요. 너무 흔쾌히, 진짜 흔쾌히 너무 감사하게도. 그리고 또 왜냐면 시기적으로 맞아 떨어져서 시기적으로 겨울이 이제 우리 11월 말에 끝나잖아요. 그럼 그때 이미 그 귤 나올 때니까 발음이 혹시 제가 발음이 좀 세거나 말이 좀 이상하면 오늘 치과 치료 때문에 그런 건 줄 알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민쌤 못 찾았습니까?
말 너무 하니까 안 되겠다. 저 수술한 부위 쪽에 뭔가 좀 이상이 있는 것 같아요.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속살이 약간 흐물흐물해지는 느낌이 드는데 말하면 안 되겠다. 조용히 방송하겠습니다. 그래야겠어요. 그리고 잠시만요. 기다려봐요. 금방 끝나. 다 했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끝. 안녕.